김하. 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오늘은 저번에 올렸던 죽음의 회의, 니시논 회의 두 번째 영상을 볼 겁니다. 바로 시작해볼게요. 자, 지금 사람들 들어오고 있죠. 저 R로 되어 있는 게 저예요, 원래는. 그러니까 사이트가 막혀있어서 저렇게 R로 뜨는 겁니다. 자, 저번이랑 똑같이 기다리는 시간이 있네요.
西野会議へようこそ。今日はお友達になりたいんだから。
今日は
저 중앙에 있는 애가 말하는 거
みん な
楽しい。
똑같네요.
ゲームをし ていくよ。
말하는 애는 똑같네요.
まずはロシアンルーレット。誰にしようかな。誰にしようかな、誰にしようかな、誰にしようかな。
しようかな、
저번 거랑
誰にしよう かな。
아까 거랑 아까 오리진 1편이랑 좀 다른 거 같기도 하고, 아닌가?
誰にしようかな。はい、君に決定。君の住所は、
오케이, 어디에서 저는 찾았어요.
あそっそっか。
かなるほど。
이번엔 어떤 여성분이 올려주셨습니다. 다 똑같이 집 주소
ここ。かな、合ってた、合 ってる、よね、え。
어디 쪽인지 모르겠네요. 일본 어디 쪽인지.
遊びに行って
もいいかな。
冗談だよ。びっくりいたしましたね。続きまして、催眠術のコーナー。肩の力て、リラックスして、そのまま画面を見つめて、絶対に瞬き
力を抜いしちゃダメだからな。
西野大好き、西野大好き。
이번엔 저 눈 안 감을 겁니다.
やったー、わはははははは。
아, 지금 똑같이 눈알이 없어졌어요. 눈알이 없어져 버렸어요.
また後でねー。
자, 또 나갔네요. 자, 여러분들, 자, 이제부터 시작입니다, 여러분들. 뭐가 나올지 몰라.
もしもし。
자, 전화. 안 돼! 나가지 마! 안 돼! 저 사람도 뭐 당한다, 쟤.
なんすかね。
뭐야?
あれ
왜, 오른쪽 화면 왜 저래?
ないね。
뭐야, 왜 저래? 그래, 뭐야?
あ、すいません。
뭐야?
なんか、バグってますね。
저 사람 뭐야? 저 뭐야? 렉 걸린 것 같다고? 뭐야? 가운데 화면 왜 저래? 뭐야? 가운데 있는 사람 화면 꺼졌어.
あれ。
뭐야? 저 왼쪽, 뭐야? 왼쪽 사람도 이상해. 뭐야? 뭐야? 어?
誰かなんか喋ってますか？あ、ちょっと、あ、うるさいんですけど、あ、ちょっとやめ、
<clears throat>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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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몰카지? 장난친 거지?
おおおお。
뭐야, 또 채팅 치고 있어. 뭐야? 뭐야? 왼쪽 사람, 저 사람도 이상해. 눈이 이상해. 뭐야? 가운데 사람이 갑자기 밖에 나왔어.
もう、あれ、
밖에 나왔어.
どうしたんですかね。
やだ。何何。
あれ
え、何。
어? 어? 어! 왼쪽? 오른쪽 안에서 뭐야? 오른쪽 아저씨 뭐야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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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, 아, 저야, 너, 어! 아, 저 단무지 같은 놈이 있어. 단무지 같은 놈이 진짜. 왜 왼쪽 사람은 저거야? 오른쪽 아래에서만 저거야. 뭐야? 어! 아, 근데 왜, 근데 오른쪽 아래에 있는 사람만 왜 저거야? 뭐야? 어? 어? 자, 저번엔 또 똑같네요, 이건.
やばかったっすね。やばいっすね。
응, 끝났네요, 이건.
왜? 또 왜? 니들도 왜? 니들도 왜? 그럼 그렇지. 아유, 아유. 결국 또 전부 죽었다. 전부 죽었다. 결국 전부 죽었다. 또 죽었다. 근데 오른쪽 위에서 갑자기 손에 움직여 보니까 아직 살아있는 것 같아요. 저 사람 오른쪽 안에서. 저 사람 갑자기 채팅 치고 있어, 왜? 자, 이렇게 두 번째 영상을 다 봤습니다. 아까 거보다 더 무섭지 않네요. 네. 아까 거 1편이 더 무서운 것 같아요. 아무튼 이걸 모바일로 한 영상도 있어요. 네, 그것도 좀 이따가 올릴게요. 이것도 끄고. 자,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바이. 어? 그 뭐야? 뭐야?